자, 이제 앞에 화면 볼게요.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이제 REPL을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좀 설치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자바를 가지고 뭔가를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PC에 컴퓨터에다가 JDK라고 하는 녀석을 무조건 설치를 하긴 해야 돼요. 얘가 없이는 자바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JDK 같은 경우는 Java Development Kit이라고 해서 자바로 뭔가를 개발하기 위해 자바를 압축시켜 놓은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녀석이 없이는 우리가 자바 문법을 사용해서 뭔가를 코드를 짠다 이런 게 불가능하다. JDK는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녀석 하나 설치할 거고요. 버전은 1.7 버전으로 일단 설치를 진행할 거예요. 그리고 얘는 진짜 그냥 자바를 쓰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 정도고요. 실제로 우리가 개발을 하기 위해서, 코드를 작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직전까지 쓰던 REPL 같은 이런 컴파일 능력을 갖춘 툴을 또 설치를 할 건데 그 툴의 이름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클립스라고 하는 녀석을 설치를 할 겁니다. 그래서 JDK 설치하고 이클립스까지 설치를 하고 우리가 세팅 간단한 거 몇 가지를 진행한 다음에 이클립스 사용법 같은 것도 알아볼 거고요. 그래서 다음 수업부터는 이제 실제로 이 툴을 사용해서 개발을 진행을 할 거니까, 수업을 진행할 거니까 지금 꼭 같이 설치를 진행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이 설치 방법을 제가 안내를 드리고 영상 또 올라갈 거니까 집에 가셔서 복습하기 위해서도 앞으로는 이 툴을 가지고 복습을 하시면 돼요. 설치를 꼭 하셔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한 가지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윈도우라고 하는 OS 환경을 사용을 하실 거예요. 근데 가끔 가다가 이제 맥 쓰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죠. 근데 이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 운영체제는 쓰시는 분이 아마 거의 없을 건데 이제 윈도우랑 맥이랑 이클립스 설치 방법이 약간 다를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분, 만약에 본인이 맥이다, 내가 사용하는 운영체제가 맥이라서 지금 강사가 알려준 방법대로 똑같이 따라할 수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글링을 통해 따라하시면 됩니다. 설치하고 세팅하는 거 어려운 건 아니니까 그냥 진행하시면 되고요. 저는 윈도우를 기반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수업 페이지 새로 고침 해보시면은 자바 JDK 1.7 설치하는 링크랑 이클립스 설치에 대한 링크 두 개를 올려놨는데 이 링크를 타고 오셔도 되고 아니면 구글에 검색을 하셔도 돼요. JDK 같은 경우 JDK 1.7 이라고만 검색을 하셔도요. 우리가 설치를 진행할 수 있는 여러 사이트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JDK 같은 경우 제공하는 사이트가 상당히 많아요. 그 중에서 우리는 이 오라클이라는 녀석이 제공하는 JDK를 설치할 거예요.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쓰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 녀석을 들어가시면 여기 보면 이제 자바 SE7이라고 되어 있는데 JDK 1.7이랑 SE7 같은 말이에요. 들어오시면 이런 사이트가 나오게 될 거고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도 동일한 사이트로 연결이 되니까 편하신 방법 찾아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사이트 들어오셨을까요? 자, 여기를 들어오시게 되면 이제 그냥 다운로드를 눌러도 되지만 우리 밑으로 내려가서 세부적인 내용을 좀 볼 거예요. 제가 방금 전에 맥과 윈도우에서 설치하는 방법이 다를 거다라고 했죠. 여기에 보시면 운영체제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본인이 맥이다 그러면 이걸 설치를 해야겠죠? 솔라리스 쓰시는 분은 아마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밑에 윈도우 쓰시는 분들은 64비트, 요즘에는 이거는 설치할 일이 거의 없으니까 이 64로 골라서 이 녀석을 눌러주시면 돼요. 요거. 그리고 자바 같은 경우가 이제 1.7 버전을 저희가 설치를 하려고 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17 버전 이렇게 고버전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1.7을 쓰는 이유는 가장 보편적으로 대중화된 상태로 오래 썼던 자바 버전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초기에 자바 문법에 대한 공부를 할 때 이 1.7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걸로 일단 진행을 하고 여러분들 나중에 뭔가 자바를 가지고 만들어 보신다 할 때는 고버전으로 넘어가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 버전이 올라감에 있어서 아주 약간씩 사용할 수 있는 녀석이나 뭐 기본적인 문법이나 문법은 바뀐 게 없고요. 구성 요소가 살짝 바뀐 게 있기는 한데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 녀석 눌러서 여기 체크박스 선택해 주시고 이거 필수기 때문에 무조건 선택해야 됩니다. 그리고 얘를 누르시면 이제 로그인하라는 페이지로 넘어갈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오라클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지금 가입하시면 되고요. 계정 만들기를 통해서 가입 진행하시면 되고, 있으신 분들은 본인 계정 입력하고 로그인 버튼 누르면 실제로 로그인이 되지는 않아요. 그냥 설치가 이루어질 겁니다. 네, 이제 계정이 없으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니까 지금 시간 드릴 거니까 만들어 보세요. 만들고 로그인 진행해서 설치까지 진행하시면 돼요. 저는 로그인해서 미리 받아 놓겠습니다. 자, 이제 앞에 화면 보겠습니다. 이렇게 설치 파일을 다 받으셨다면 설치 파일 그냥 실행시켜 주시면 되는데요. 설치하는 방법 너무 간단해요. 자, 설치 파일을 일단 실행을 시켜 주시고 이 exe 파일, 그럼 이렇게 생긴 애가 나올 겁니다. 자, 특별하게 뭐 고민할 거 없습니다. Next, next. 여기서도 이제 이 설치 경로 같은 경우 바꾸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간혹 있는데 이거 웬만하면 건드리지 마세요. 굳이 건드릴 필요 없고요. 안 건드리는 게 오히려 깔끔합니다. 그래서 이거 웬만하면 건드리지 마시고 넥스트. 그럼 이렇게 뜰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상황에 따라 좀 많이 다른 부분인데 금방 될 때가 있고요. 생각보다 오래 걸릴 때가 있어요. JDK를 설치를 하려고 할 때. 근데 이거 집에서 만약에 처음 설치하시는 거다라고 하면 일단 무조건 기다려야 되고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학원 컴퓨터 같은 경우는 아마 자바가 높은 확률로 다 설치가 되어 있을 거라서 얘를 좀 스킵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거 잠깐 두고요. 저 한번 따라해 볼게요. 키보드에서 윈도우 S 눌러보세요.
윈도우 S를 누르시면 이렇게 생긴 검색할 수 있는 창이 나오죠? 여기 찾기 부분. 자, 여기 찾기에다가 cmd라고 입력해 보세요. 그러면 명령 프롬프트라고 해서 제가 지금 이 검색 부분이 저한테는 오른쪽 모니터에 나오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화면에 못 보여드려가지고 캡처로 보여드렸던 건데, 자, cmd 쳐보면 명령 프롬프트가 나오고요. 그 녀석을 실행시키면 이런 애가 나올 겁니다. 자, 얘를 준비해 주세요. 자, 여기에 자바 띄고 대시 버전이라고 입력을 해보세요. 자, 이러고 엔터를 쳤을 때 여기에 나오는 버전 번호는 달라도 돼요. 근데 자바 버전 어쩌고 이런 식으로 나왔다? 이러면 이 컴퓨터에는 자바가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뭐 자바는 허용할 수 없는 명령어다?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에러 메시지처럼 나왔다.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건 자바가 설치가 안 된 거라 설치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혹시 뭐 에러 메시지 나오신 분 있을까요, 지금? 봐드릴게요. 잠깐만요. 자, 그러면 아직 설치를 좀 하셔야 되는 분들이 꽤 있어서 얘를 기다리긴 기다려야 되는데, 자, 이거 그냥 일단 기다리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JDK 설치하고 나면은 바로 뒤에 이클립스라고 하는 이 녀석 설치한다고 했죠. 자, 이 이클립스라고 하는 애가 이제 IDE라고 하는 애인데, 이게 이제 Integrated Development Environment라고 해서 개발을 하기 위한 통합 개발 환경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뭐 자바를 쓸 거야, C를 쓸 거야, 뭐 파이썬을 쓸 거야 라고 하는 그 언어 특징에 맞게끔 이제 우리는 이제 자바를 사용을 할 거니까 자바에 특화된 이런 개발 환경 툴을 설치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건데, 자, 사실상 JDK를 설치를 따로 안 하고 이 툴을 설치를 해도요, 그냥 얘를 설치를 해도 얘가 어느 정도 기본 자바를 잡아줘요. 그래서 그냥 해도 되기는 해요. 근데 자바를 따로 설치하고 하는 게 좀 더 깔끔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먼저 설치를 하려고 한 건데, 만약에 저처럼 지금 진행이 돼서 이렇게 설치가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마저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아직도 이 status bar가 그대로 멈춰 있다. 그러면 그냥 끄고 얘를 같이 진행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집에서 설치를 하실 때에는 웬만하면 JDK를 따로 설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과정을 해주세요. 지금 혹시 자바 설치하셔야 된다고 했던 분들 이렇게 넘어오신 분 있을까요? 아직 멈춰 계신가요? 멈춰 계신 분들은 그냥 끄셔도 돼요.
만약에 이제 저처럼 넘어왔다면 그냥 또 next next 이런 식으로 쭉 진행하면 되는데 사실 뭐 이거 안 해도 괜찮습니다. 이게 오래 걸리는 자리 같은 경우는 진짜 오래 걸리고요. 금방 되는 자리는 또 금방 되기도 하고 이게 좀 그때그때 많이 달라서. 그리고 또 조금 기다리면서 한 가지 말씀 더 드려보자면 예전에는 우리가 자바라고 하는 녀석을, 이 JDK라고 하는 녀석을 이제 컴퓨터에 설치하면 꼭 환경 변수를 잡아줬어야 돼요. 환경 변수 처리가 필수. 옛날엔 그랬어요. 이 환경 변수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말하는 변수, 얘도 우리가 자바에서 배운 변수랑 동일한 의미예요. 근데 환경 변수다. 우리 시스템 운영체제에서 환경적으로 다뤄질 변수다 라고 해서 환경 변수라고 하는 건데 이 과정이 꼭 필수로 처리가 필요했습니다. 근데 요즘에 우리가 JDK를 설치하면 이 과정 없이도 컴퓨터들이 알아서 이 환경 변수를 잡아서 인식을 해줘요. 그래서 옛날보다 많이 이제 편해진 게 있는 건데 만약에 본인이 집에서 사용하시는 컴퓨터가 되게 옛날 거다, 뭐 윈도우 10이 아니라 뭐 7이고 그 이하고 이런 상황이다 라고 하면 이 환경 변수 처리를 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구글에 자바 환경 변수라고만 쳐도 할 수 있는 방식이 엄청 많이 나와요. 아무 글이나 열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쭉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 큰 어려움 없이 진행할 수 있는 거니까 혹여나 안 된다면 얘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하다가 뭔가 이런 기본 설치 같은 거 하다가 문제가 생기면 저한테 질문하세요. 제가 상태 보고 어떤 어떤 걸 해보세요라고 권유를 드릴 거니까. 아직도 혹시 멈춰 계실까요? 아니면 끄셨을까요? 어때요? 자바 설치하셔야 된다라고 했던 분들 멈춰 있어요? 그러면 그냥 꺼주세요. 이제 X 눌러서 꺼주시거나 아니면은 이거 작업관리자 열어가지고 여기서 강제 종료 시키셔도 돼요. 작업관리자는 Ctrl Alt Delete를 눌러도 열리고요. Ctrl Shift ESC를 눌러도 열립니다. 작업관리자를 열어주시고, 아이고 다 내려갔네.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얘를 이제 끌 수가 없어요. 지금은 꺼도 되긴 하는데 조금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기다리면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여러분들 설치하고 있는 JDK 그리고 이클립스 이런 것들은요, 무조건 설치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자바 수업을 듣고 뭐 기타 다른 개발 공부를 어떻게 더 하실지 모르겠고 앞으로 뭐 취업 목적이든 그냥 학업 목적이든 다양한 이유가 있으실 텐데 진짜로 개발자가 돼서 취업을 나갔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회사에 딱 들어가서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되는 임무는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사용할 컴퓨터를 받았을 때 그 컴퓨터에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을 세팅하는 거. 이게 가장 첫 번째입니다. 근데 이 환경 세팅은 안 도와줘요. 너무 기본적인 거니까. 이거는 뭐 알려줄 사수가 가르쳐줄 것도 없고 너무 간단한 거라서 그냥 본인이 해야 돼요. 물론 취업을 하셨을 때 구글링을 통해서 뭐 JDK 설치 방법 이런 거 검색해도 어차피 방법 다 나오고 그거 따라 하면 할 수 있고 한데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머리에 그냥 갖고 계시는 게 좋아요. 이거 언제까지 구글링 하면서 그때그때 찾아보면서 설치할 거 아니니까 기본적인 설치 방법은 기억하시는 게 좋다. 저는 끝났으니 네, close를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아까 멈춰 계셨던 분들 다 정상적으로 꺼졌나요? 꺼지거나 멈춰 있는 상태로 두거나 둘 중 하나일 텐데 멈춰 있는 상태로 두지 마시고 꺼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클립스 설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여기 있는 링크 들어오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구글에 이클립스를 검색해도 돼요. 이거 한글로 검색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eclipse.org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이클립스 다운로드라는 녀석을 눌러 보시면 여기 있는 거랑 동일한 페이지가 나올 거예요. 어디로 들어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왔을 때 저희는 요거 받을 건데 버전을 그냥 요걸로 받죠. 자, 이거 딱 페이지 딱 들어왔을 때 여기 있는 Install your favorite desktop IDE package라고 하는 녀석 다운로드 이걸로 받겠습니다. 얘를 눌러주시면 이런 페이지가 나올 거고요. 여기서 아마 약간 기다리면 설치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밑에 떠 있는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쿠키를 동의할 거냐 이런 건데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상관은 없어요. 설치하는 데는 지장이 없으니까. 얘가 아마 얘를 안 눌러도 기다리면 될 텐데.
그냥 눌러줘야겠네요. 옛날에는 그냥 됐던 것 같은데. 자, 한 번 더 가운데 있는 다운로드를 눌렀고요. 그러면 지금 이쪽에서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설치가 완료됐으니까 자, 그리고 하나 더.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IDE 통합 개발 환경에는 종류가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이 들어봤을 법한 Visual Studio, Visual Studio Code, 뭐 IntelliJ 이런 것들 되게 종류가 다양하게 많습니다. 그 중에서 자바를 사용한 개발에 주로 사용하는 대표적인 툴은 Eclipse, STS 혹은 IntelliJ 요 정도가 돼요. 뭐 Visual Studio나 이런 것들은 자바에 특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자바 개발 환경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선 자바로 개발을 못 하고요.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Eclipse를 설치하는 이유, 일단 첫 번째 무료예요. Eclipse는 무료. 그리고 뭐 단언할 수는 없지만 예전부터 지금까지 개발자들이 사용하는 비중, 자바 개발자들이 사용하는 툴의 비중을 봤을 때 Eclipse가 아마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긴 할 겁니다. 근데 이제 개발자들 사이에서 IntelliJ가 좋다, 그래서 IntelliJ를 쓰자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곤 있는데, IntelliJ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유료고요. 무료 버전이 있기는 해요. 단 제한적이에요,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그리고 여러분들 나중에 자바를 배우게 되면 결국 스프링이라는 녀석을 배워야 되는데 IntelliJ에서는 무료 버전에서 스프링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료 버전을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스프링을 사용할 수 있는 무언가 방법을 해야 돼요. 근데 그럴 필요 없이 Eclipse 쓰면 그냥 다 되니까. 그래서 우린 그래서 보편적인 Eclipse를 사용을 할 거다라는 거고, 본인이 IntelliJ 써보고 싶으면 받아서 설치하셔서 진행하면 돼요. 뭐 사용하는 방법이나 단축키 이런 것들은 좀 다르겠지만 사실 크게 다를 건 없으니까, 어차피 개발할 수 있는 도구인 건 변함이 없으니까. 자, 다 설치 파일 받아주셨을까요? 더블 클릭을 통해서 실행시켜 주겠습니다. 얘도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주의할 거 몇 가지 있는데 그것만 체크를 해 드릴 거고, 자, 실행을 시켜주시면 아이고, 이렇게 생긴 installer가 하나 나올 겁니다. <clears throat> 나오셨나요? 자, 여기 보면 종류가 되게 뭐가 많아요. 이 중에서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우리 맨 위에 있는 거 이거 받을 거예요. 맨 위에 있는 거 클릭. 그럼 여기로 들어오게 될 거고요.
자, 여기서 installation folder 이거 자동으로 <coughs> 설치 경로 잡아주는 건데 바꾸셔도 되고 두셔도 돼요. 단 어딘지는 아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바꿀 겁니다. 얘는 C 드라이브에다가 제가 사용하는 폴더 하나를 만들어 주고요. 제 이니셜 C 드라이브에 그냥 폴더 하나 만들어서 이 안에다가 선택해서 설치해 주도록 할게요. 안 바꿔도 상관은 전혀 없어요. 제가 지금 바꾸는 이유는 이 컴퓨터에도 이클립스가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제가 설치한 이 이클립스를 잘 찾아 들어가기 위해서 제가 만든 폴더에다가 넣어 놓은 것 뿐입니다. 여러분들 개인 컴퓨터라면 편하게 사용하셔도 되고 지금 학원에 계신 분들은 저랑 비슷하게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경로를 잡아주시면 좀 더 좋겠죠? 자, 경로 설정해주고 install 바로 눌러줄게요. 이거는 그냥 두셔도 되고 빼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시작 프로그램에 바로 가기 만들기 이런 것들이니까. 자, install 진행을 해주면 약간 시간을 기다려야 되고요. Launch를 눌러주세요. Launch를 누르게 되면 이제 이런 게 나올 거예요. 다 나오셨나요? 또 내려갔네. <laughs> 자, 이 녀석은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할 작업 환경을 선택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체크박스 이거는 앞으로 계속 이 작업 환경 사용할 거니까 다시 안 물어볼게 라고 하는 건데 웬만하면 클릭하지 마세요. 왜냐면 여러분들 혼자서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수강생분들도 이 자리를 다 사용하시기 때문에 이제 물론 이걸 눌러놨다고 해서 본인 걸 못 찾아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지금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찾아 들어가기 힘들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이거 체크하지 마시고 여기 작업 공간도 바꿀 겁니다. 이거 기본으로 그냥 만들어주는 공간인데 여기다가 안 할 거예요. 만약에 설치할 때 경로를 바꾸지 않으셨던 분들이어도 얘는 꼭 따라 하셔야 됩니다. 전 아까 제가 만들어놨던 폴더, 제 이니셜 폴더를 찾아올 거고요. 여기 안에 와서 우클릭으로 새 폴더를 하나 만들어 줄 거고 여기에 워크 이런 식으로 이름을 하나 지어 줄 거예요. 이거 이름 워크 아니어도 돼요. 여러분들 원하는 이름 지어도 돼요. 다만 한글만 아니면 돼요. 영어로 지어주시면 됩니다. 진짜 이런 걸로 이렇게 막 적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이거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주고 이 폴더 선택한 상태로 폴더 선택. 그러면 여기에 지금 경로가 잡혔죠?
이렇게 만들어 주고 나서 다시 한번 launch 버튼을 눌러 줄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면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설치한 이클립스를 실행시킨 다음에 만약에 여기가 내가 사용하던 이 공간이 아니다, 이 폴더가 아니다, 그럼 얘 눌러서 해당 폴더 찾아간 다음 그 폴더 누르고 launch 누르시면 돼요. 앞으로 항상 수업 진행할 때. 그러면 여러분들이 작업하던 환경 그대로 얘가 켜질 거니까 그래서 따로 빼놓는 겁니다. 여러분들 거를. 개인 컴퓨터면 이런 거 관리할 필요 딱히 없어요. 근데 지금 여기는 공용 컴퓨터로 사용하시는 게 많기 때문에 자, launch까지 눌러주게 되면 약간 기다려 줬을 때 자, 이렇게 생긴 애가 열리게 될 겁니다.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 그리고 뭐 이런 거 페이지 자동으로 나오는데 이거 돈 달라고 하는 거니까 그냥 끄셔도 되고요. 아니, 나 뭐 눌렀구나. 자, 그러면 오늘은 이거 만드는 것까지, 여기서 웰컴이라고 떠 있는 얘는 그냥 끄셔도 돼요. 그냥 이 상태. 웰컴 페이지는 그냥 X 버튼 눌러서 꺼주시면 되고 내일 수업 이 상태부터 세팅하는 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어요.